안녕하세요. 탄탄입니다. 오늘 공부할 베트남어는 숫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숫자 20에서 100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숫자 0에서 19까지를 간단히 복습해 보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숫자 0콩1못2 하이 3바4본 오, 남, 육, 싸우, 칠, 바이, 팔, 남 구, 진, 십, 모이, 십일, 모이 못, 십이, 모이 하이, 십삼, 모이 바, 십사, 모이 본, 십오, 모이 람, 십육, 모이 싸우, 십칠, 모이 바이, 18뭐 있담 19뭐 있진? 네 그럼 이제부터 숫자 20에서 100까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숫자 2는 하의이고 숫자 10은 무어이므로 숫자 20은 하의 뭐이지만 10부터 19까지는 저우후엔 성조인 무어이고 20부터는 콩저우 성조인 무어이입니다. 그래서 숫자 20은 하이무어이입니다. 하이무어이, 하이무어이, 하이무어 숫자 21은 하이무어이 못이 아니고 못입니다. 10의 자리가 2부터 9까지일 때 숫자 1은 못이 아니고 못입니다. 할머이 못, 못, 못 숫자 22 할머이 하이 할머이 하이 할머이 하이 숫자 23 할머이 바 할머이 바 할머이 바 숫자 24 할머이 본 대신에 뜨입니다. 10의 자리가 2부터 9까지일 때 숫자 4는 본 대신에 뜨를 사용합니다. 24 할머이 뜨, 할머이 뜨, 할머이 뜨 숫자 25 할머이 람, 할머이 람, 할머이 람 숫자 26 할머이 싸우, 할머이 싸우, 할머이 싸우 숫자 27 할머이 바이 할머이 바이 할머이 바이 숫자 28 할머이 땀 할머이 땀 할머이 땀 숫자 29 할머이 찐 할머이 찐 할머이 찐 네, 31에서 99까지의 일의자리 발음은 21에서 29까지 일의 자리 발음과 동일하여 생략하고 십의 자리만 알아보겠습니다. 숫자 30, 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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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40, 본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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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50, 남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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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60 싸우모이 싸우모이싸우모이 싸우 숫자 70 바이모이 바이8 0 바이모이 숫자 9 0 5모이5모이555 555 5 진모이 네, 이번에 드디어 숫자 100입니다. 숫자 100은 못잠입니다. 못잠, 못잠, 못잠. 네, 지금까지 숫자 20에서 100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20, 하이머이, 하이머이. 숫자 21, 하이머이 못, 하이머이 못. 22, 하이머이 하이. 할머이 하이 23. 할머이바 하이머이 바 이십사 머이뜨 하이머이 뜨이5할머이람 하이머이 람 이십육 머이싸우 하이머이 사우 이십칠 머이 바이 하이머이 바이 이십팔 머이땀 하이머이 땀 29 할머이진 할머이진 30 밤머이 밤머이 40 본머이 본머이 50 남머이 남머이 60 싸우머이 싸우머이 70 바이머이 바이머이 80 남머이 남모의, 구십, 진모의, 진모의, 백, 못잠, 못잠. 네, 지금까지 숫자 20에서 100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 숫자를 익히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숫자 100부터 200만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남비에 엔갑라인예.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봬요. 까먼전예우. 감사합니다.